삼성 월렛에는 신용카드뿐만 아니라 운전면허증 등 모바일 신분증도 탑재가 가능한데요. 비교적 최근에 추가된 기능이니 꼭 삼성 월렛 앱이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되어 있는지 확인해주세요. 모바일 신분증 등록을 위해서는 꼭 IC칩이 내장된 신분증이 필요합니다. 여러분이 갖고 계신 신분증 왼쪽 하단에 이런 빨간색, 파란색 모양의 마크가 그려져 있는지를 확인해주세요. 만약 이 마크가 없다면 해당 기능을 사용하실 수 없습니다. 삼성 월렛 앱에서 추가 모바일 신분증을 선택해주세요. 운전면허증이나 주민등록증 중 원하시는 메뉴를 선택해주세요. 절차에 따라 이용 동의와 개인정보 입력을 진행해주시고 비밀번호를 설정해주신 뒤 안내에 따라 스마트폰 뒷면에 소지하고 계신 IC칩 내장 신분증을 갖다 대주시면 됩니다. 그럼 갤럭시가 자동으로 IC칩을 스캔하는데요. 이후에는 안내에 따라 얼굴 인식까지 맞춰주시면 등록이 완료됩니다. 다만 모바일 신분증은 현재 국가정보자원관리원 화재로 인해 발급 및 재발급이 중단된 상황인데요. 정부 작업이 종료된 후 모바일 신분증 등록이 재개될 예정이니 삼성 월렛 앱 내 공지사항을 확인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삼성 갤럭시 관련 꿀팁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